파이팅.
네.
근데 올라플인데요?
저 두 명 550 새끼, 저 두 명 550 새끼 빼고 가보래, 가보래.
뛸 것 같아요. 네. 같이 봐요. 자.
아, 내가 라플인데, 씨. 여기로 가야지, 쇼스로.
재미 열어봐요. 없어요.
잠깐만.
우리 팀이 성관 뿌리는 건가? Nice.
아까 P31.
Nice 판단, nice 판단인가?
나이스. 자, 한번 긁어볼게요.
나이스. 저 그대로 볼게요, 전면. Nice.
나이스.
Nice. 높게 봐줘요. 제가 그 컨사이 그대로 볼게요. 파이팅. 째고 있어야겠네.
아, 아직 폭 던지지 마. 아직 폭 던지지 마.
다운.
저 새끼 다 빠지고 나서.
격자 컷이요. 격자 컷. 격자 스나 컷.
이따 던져야 돼.
얘네 삥 깐 거 알고 나오는 거 아닌가? 제가 여기 보고 있어요. 지금 전면 보고 있는데 나오질 않네요. 왼벽.
오씨.
굴림폭.
용포 하나 빠졌고.
Nice.
나이스.
Nice.
어시스트.
굴림폭 비매예요, 식사님. 굴림폭을 까고 있네, 얘네.
그것도 재밌겠다. 한 명 남았을 때, 세 명이서 동시에 쏘면서 저격하는 거 재밌겠다.
얘 같이 열어줘요. 그요. 그럴까요?
<laughs>
어이없게. 총 맞아가지고. 자, 전면 둘 같이 열었어요. 맞춰서. 네. 왼벽이랑 같이. 천천히. 폭 하나. 얘네 패스 안 왔죠, 식사님. 천천히. 식사님 들려요?
예, 어? 아, 씨. 충돌 달린다, 충돌 달린다. 충돌 간다, 충돌. 한 명 충돌 갔어.
그렇잖아. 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위에. 나이스, 뭐야. 내가 이거 잡으면 모르겠다. 혹시 모르면.
뭐야? 왜 안 나와? 어, 아까 갔는데? 세번에서 붙었다, 개새끼.
갔다고요? 내 폭이 안 맞았어요, 지금. 다운.
왜? 아, 나 저 새끼. 아, 베이스에서 위폭 던졌네. 어쩐지 안 보인다 했다.
예, 식사니 같이 볼까요, 우리? 님은 녹디, 저는 정면.
아, 저 라플이라.
근데 줌 켜서 보이잖아요, 그건 라플. 줌 킬 수 있는 거잖아요.
아, 파마스, 파마스.
파마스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기고 나서 바로 왼쪽.
다운. 저 격자 예샷 맞았어요, 스나. 저 피일이에요, 못 가요.
아씨, 대각, 대각.
대각. 나이스, 고사리.
바꿔야겠다.
뭐야. 잘 쏘네.
AR로 바꿔야겠다. 안 되겠다.
잘 쏘네. 나이스. 제 정면 그대로 볼게요. 녹디 그대로 봐줘요. 총 바꿨으면. 폭 뺐다. 하나 살았어요, 하나. 얘네 폭 하나 살았어요. 조심. 나올 텐데. 어떻게 나올까? 어떻게 나올까?
나이스.
나이스. 끌어치기. 아.
올라서 다운.
다운. 어디서 총을 주워 먹으려고.
나이스. 저
나이스. 제발 하나, 둘.
대각, 야, 대각, 대각, 대각. 한 대만 좀 끝, 한 대만 좀 끝나, 한 대만 좀. 한 대만 좀 끝나는데?
다운. 나이스. 이겼다.
근데 쟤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레드인데 왜 자꾸 베이스로 들어가는 거야?
그니까요.
왜 자꾸 짝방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그죠? 제 째고 있어요. 아, 방패다, 방패.
방패, 방패! 방패, 오씨!
나오는 거 조심.
아!
제가 살려드릴게요. 대전님은 내가 구해야 되거든요, 이거. 다운. 안 되지. 얘네 투수다니까 잘 봐주고요.
우리 전면 같이 할까요? 자, 식산이 하나, 잠깐만, 하나, 둘, go.
나이스 다운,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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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 서바이벌, 서바이벌 캐릭터.
컨디도 있어요. 예, 컨디도 있던데.
서바이벌 캐릭터면.
뺐다, 뺐다.
아, 씨. P69에 P.
다운. 스나썸 이겼어요, 제가.
와! 잠깐만. 아, 못 봤네. 아까 슈팅, 아.
어딨었어요, 얘?
어디야?
저 총갈. 야. 얘 피 몇이에요? 모르죠?
저기도 한 대도 안 맞았을걸요?
만날 것 같은데, 여기서. 그죠? 한 번쯤이, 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제발. 어떻게 할게요? 자, 예, 포 까도 되죠?
아, 쓸까겠네.
아, 설대포 있을 것 같은데.
아, 폭 까야, 이거 폭 까야 돼. 어, 맞다, 맞다, 맞다.
나이스, 필. 필 대 필.
예.
오케이. 제가 이길 것 같은데.
한 대만 더 끝나, 한 대만. 할 수 있어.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화이팅.
에이, 싹 가능. 에이도 가능. 쇼스 하나, 쇼스 하나.
예, 빠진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있어요. 교정.
저 새끼 앉아서 쏘네.
일라만 따면 무조건 이김. 오케이.
어, 녹디. 아, 씨. 대놓고 있는 녹디하고 컨사이에요. 녹디하고 컨사이.
아, 넉디야 컷.
녹디하고 컨사이.
봐드려야겠다. 우리 팀 스나 못 보고 있네, 전면은. 무서워가지고. 제가 아, 미안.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
아, 씨.
둘 다 정면이다 보니.
잠깐만. 컨사이, 컨사이.
근데 제가 놓쳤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아. 이 새끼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 그쪽에?
식사님 우리 같이 전면 열까요? 말 맞춰서. 일단 쇼부터 보고. 컨디폭 하나 까도 되죠? 컨디폭 까야 될 것 같은데 식사님.
통화 한번 따라야겠다. 아, 안 맞네.
반샷. BM 반샷. P 딱 70 남았어요. 제발 한 마리씩만 와요. 전면 같이 열래요?
아이씨.
식사님 자.
잠깐만. 아, 총알 없다, 총알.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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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돼요. 돌림폭. 전진스나까지 있었어요. 긁어봐요, 그래로.
녹디, 녹디.
그치?
다운. 컨사이, 컨사이. 3mm 컨디 쪽. 3mm 컨디.
저 째고 있어요, 3mm. 슈디 잘 갔다 와요, 조심히. 다운, 컨사이 컷. 나이스.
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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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만난다.
설대로 간다, 설대로, 설대로.
얘 피 몇이에요? 알았어, 엄마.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먹고 해.
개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미안해요. 저희 엄마가 갑자기 말을 놀래가지고.
원래 먹고 하라고.
쓰리깡이라 머리 맞춰야 되는 상황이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제가 못 봐가지고. 아, 말린다, 진짜. 녹기까지 잘랐죠?
이거 씨발, 녹이 있었네.
와, 얘 비매하네. 컨디, 중컨.
다운.
중컨 다운이고.
슛으로 바로 들어가, 슛으로 바로 들어가. 슛, 아, 같이 들어가야지, 슛으로.
대전님이 따주실 거예요. 제가 믿고 한다. 나온다. 그렇지. 대전님 내가 믿었지. 대전님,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나이스.
Nice.
괜찮아, 괜찮아.
Nice.
씨발, 존나 웃기네.
그죠?
한 번씩 뚫릴 수 있는 건지. 아,
어? 나감.
됐다.
기다려봐요.